안녕하세요, 애플미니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제가 한동안 미니어처를 조금 한지 좀 오래돼가지고 영상도 못 찍었어요. 일단은 먼저 오늘은 오레오 빙수를 만들 생각인데요. <clears throat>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. 일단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이제 흰색 생모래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목공풀이랑 섞어야 되기 때문에 천사점토, 아이고, 그릇이 필요하겠죠. 이제 숟가락 준비해주고요. 이거는 혹시나 추가 준비물이 될 수도 있을까 싶어서 일단 준비해봤어요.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, 이거는. 그러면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, 접시를 먼저 선택을 해볼게요. 저는 이 그릇으로 해볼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빙수는 이런 투명 그릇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. 먼저 일단 천사점토는 오늘 많이 안 필요할 것 같아요. 한 이 정도. 이 정도로만 준비해주고요. 화질이 조금 똥이라도 아직도 미니어처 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, 구독자분들은 계속 구독해주시는데 제가 또 영상을 안 찍으면 너무 죄송해서 영상을 찍을 한 몇 개월 쉰 것 같아요. 몇 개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채워줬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, 제가 준비물 하나를 안 들고 온 게 있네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이제 종이컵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컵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. 숟가락 준비해 주시고, 목공풀, 이제 생모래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생모래를 이렇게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불안. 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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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숟가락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이 정도면 됐겠죠? 너무 많은데? 너무 많나? 일단 해볼게요. 다음, 오구구. 찡. 이 정도의 생모래를 이렇게 있으면은 목공풀을, 아이고, 목공풀 거의 다 썼나봐요. 제가 목공풀을 사야 되는데 목공풀이 없어요, 이제. 일단은 해주시고요. 아, 나 왜 이렇게 오늘따라 준비물 소개 안 한 게 많지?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. 제가 미니어처 솜씨 하는 게 조금 줄었을 거예요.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은, 어구구, 저 왜 이러. 이렇게 끌어 올려주세요. 이렇게 생물의 양을 잘 맞춘 거 처음인 것 같네요. 이때까지 너무 소심하게 작게 해서 조금 이상한데. 밥 같아.
제가 평소 빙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오레오 빙수라서 이렇게 일단 모양을 이렇게 잡아줬어요. 손에 생머리가 다 묻어서 좀 털고 올게요. 네, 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오늘로 목공풀은 생명이 마감되었고요. <laughs> 이제 제가 오늘 영상 그냥 심심해서 찍는 건데 진짜 이거 오레오 토핑도 안 만들었어요. 지금 심각한 게 매우 심각해요. 지금 너무 심각. 제가 빙수를 영상 안 찍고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. 이제 요건데 팥빙수를 이거 러블리 미니님 출처예요. 팥빙수 이거 러블리 미니님 출처인데 너무 노출이 심한가? 네, 이렇게 제가 만들었거든요. 만들었어요. 좀 이상해요. 이거 제가 생크림은 친구한테 받은 거고요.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이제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이제 이것도 생모래로 한 거라 빙수처럼 돼요. 아이고. 이제 그러면 오레오 <laughs> 토핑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제가 벌써 시간이 이제 10분이 거의 다 돼가서 10분까지만 찍고 2부에 할게요. 일단 이런 거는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됐으면 반띵을 해주시고요. 이거를 색깔 섞어서 오레오는 이렇게 하고 있고 가운데 이거를 물감으로 갈색으로 한 다음에 이걸 생크림 연한 거를 이렇게 해서 좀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고요. 이제 좀 이렇게 얇게 얇게 잘라서 이렇게 요 위에를 이렇게 뿌려줄 생각이거든요. 2부에서는 이걸 제가 다 해놓고 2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상 애플미니 오레오 빙수 만들기 1부였습니다. 안녕. 뿅.